이게 안 맞아? 뭐하냐? 졌는데 1대1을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말 힘들게 한다. 왜 이렇게 나 힘들게 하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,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플. 혹시 밀어줄 수 있는 사람 없나? 없네요. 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집 갑시다. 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double kill.
에헤이, 에헤이, 나 참 진짜.
적 triple kill. Double kill.
더블 킬 맞아? 아이고, 아픕니다, 아리님. 어, 뭐야? 어이가 없네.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요, 선생님들.
제압되었습니다. 되었습니다.
정말로 죽이고 싶어요. 죽여야 돼, 죽여야 돼. 제발 좀. 제발 와줘. 렝가는 6을 찍어야 된다 뭐 이런 건 알겠는데.
하. 뭐야 해, 이 자식아. 너무 뻔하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그거를 내가 죽어 주겠니? 난 우리 렝가가 아니라고. 야, 이거 또 그 데스 존 아니냐, 거기? 어. 야, 아리 생각해야 돼. 또 탈진 썼고. 또 먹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시작이네, 또.
제압되었습니다.
으이구, 그냥 3번 박아줘야 돼.
아군이 당했.
으이구. 어어어어, 씨! 안 되겠다. 죽어보자, 아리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꼬리 좋아. 자, 저는 합법적으로 파밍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법사잖아요, 마법사. 메이지가 뭔 로밍이야, 로밍은. 라인전 이겨주기만 해도, 안 죽어주기만 해도 엄청 2인분 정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야, 저거 렝가 사실 내가 키운 게 아닌가. 아리아한테 죽어줘도 나는 오히려 솔킬 따주고, 심지어 그냥 1대2로 드리블 따면서 그냥 앞으로 오면 죽입니다, 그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소라카 궁수. 아. 딜 달달해. 아니, 생각해보면 상대 bottom 와봤자 호응도 안 되잖아. 아이. 요거. 아, 가서 죽이지. 아, 죽지 말고 죽이라고, 가서.
제압되었습니다.
아리한테 얼마 받았냐? 열받네, 진짜. 9만원이면 인정이죠. 야, 아리 1,000원 먹었네, 1,000원.
포탑을 파괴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님들, 저는 분명 아리 패놨는데 우리 렝가가 아주 야무지게 키워놔가지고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닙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짝 그 난이도 올려주는 그거 같아. 살짝 이래도 이겨? 이래도 이겨? 1,000원 먹여도 이기나 보자 살짝 그런 느낌. 적당히 죽어야지. 자기 1,000원 몸값 올린 다음에 이제 죽어주는 건 조금 아니지 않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게임이 렌가 혼자 킬을 몰아먹어가지고 렌가 또 계속 저러고 잘 컸다고 던지면 게임 이상하거든요. 방템이니까 그냥 패기가 편하긴 하다. 궁 써!
제압되었습니다.
없나? 자, 이제 가줄까요? 감 쓰고. 안 보여, 얘들아? 케이틀린님, 안 보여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거 밀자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탈진. 왜? 아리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리 오면 어쩔 건데. 대포 달아요. 대포 달달합니다. 뭐해? 하도 세서. 블루 있냐? 아! 야, 이걸 서렌 쳐? GG.
승리.
잘 걸렸다.
퍼스트 블러드.
개꿀티? 바로 버피테 발견. 뭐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개꿀. 오다 버리슈? 어? 개꿀띠? 잘 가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 노플, 노플. 채굴까지 한 칸 야무지게 뜯어 줍니다. 뭐하냐? 뭐해? 아, 화가 많아. <laughs> 화가 아주 잔뜩 났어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파요. 따끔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 이거. 죽고 싶어. 뭐하는데, 뭐하는데. 뭐해? 어디 1코어도 안 나온 게 여기서 비비고 있냐? 될 것 같아? 여이그 다리우스, 어허, 거기서 뭐해? 진짜 안 되면 죽여요. 그 대포 먹으려 하면 죽여요. 죽인다, 죽인다 했어. 뭐해? 그냥 죽겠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뭐야, 왜 오다 말았어. 어, 여기 딱 끊겼네. 오, 야무져. 카시오페아 궁극기. 아주 야무집니다. 자, 좋아요.
날뛰고 있습니다.
카시오페아 아플래시 아주 야무졌다. 아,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겠니? 으이그 자식들아. 저게 안 죽어?
와! 아, 개꿀이네, 그냥. 뭐냐? 뭐냐고? 개꿀이네, 그냥. 뭐해, 니들 거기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
자, 한타 한번 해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카시오페아 궁대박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중력장. 죽어보자, 다리우스야. 긴 기모링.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GC.